안녕하세요, Juliejulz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장실 앞에 둘 발 매트를 떠볼 계획이에요. 근데 무늬는 이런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개나리꽃 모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저희 딸이 맨날 바닥에 앉아요. 의자가 있는데도 차가운 바닥에 앉아서 제가 이제 여기 방석을 하나 떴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 앉으라고 떴고, 또 핑크로 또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핑크로 이렇게 완성을 했답니다. 근데 이게 두꺼운 실로 뜨니까 이 무늬가 딱 좋더라고요. 굉장히 두께감도 있고 그리고 힘이 있어서 발매트나 방석하기에는 적합한 무늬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선택한 실은 알래스카 실이에요. 요게 울이랑 아크릴이 6대4로 섞여 있는데 좀 힘이 좋아요. 빳빳해서 매트 뜨거나 방석 뜨기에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바늘은 모사용 10호 필요하시고 돗바늘, 쪽가위, 단수링까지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여러분들은 발매트를 뜬다면 몇 센치 정도 생각하세요? 저는 가로 60, 세로 한 40 정도의 크기로 발매트를 만들 거예요. 일단 사슬을 만드셔야 돼요. 60cm에 가까운 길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고 감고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실 왼쪽으로 바늘을 두고 올려서 감아서 통과. 여기서부터 사슬 시작이에요. 왼쪽에 바늘을 두고 하나. 사슬 너무 작게 만들지 마시고 여유 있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사슬 개수는 홀수로 끝나셔야 돼요. 이거는 기둥코 빼고 홀수예요, 여러분. 무늬 만드는 게 생각보다 익숙해지면 쉬워서 여러분 이런 발매트는 하루면 완성하실 수도 있으세요.
이게 홀수로 끝났는지 짝수로 끝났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이게 사슬이거든요. 머리 딴 모양이 사슬이고 돌려보면 중간에 여기 이렇게 사슬 산이 있어요. 우리는 첫 번째 단을 사슬이 아닌 사슬 산에 뜰 거예요. 이 뒷부분에 뜰 거예요. 그래서 사슬을 처음부터 너무 짱짱하게 뜨면 바늘이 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편하게 떠주세요. 사슬 몇 개 떴는지 보시려면 이 머리 딴 모양을 보고 이게 하나, 이게 둘, 이렇게 확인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셋, 2, 4, 6, 8, 10, 12, 14, 16, 18, 20, 22, 24, 26, 28, 80, 82, 84. 근데 우리는 홀수로 나와야 되니까 하나를 더 뜰게요. 84, 85, 85개로 끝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첫 번째 단을 뜰 때 기둥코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 얘를 돌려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뒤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사슬 산에 떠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첫째 기둥코 사슬 산이니까 건너뛰고 그 다음 바늘을 넣고 들어가서 짧은뜨기 떠주세요. 실을 끌고 나온 다음에 감아서 통과. 그러면 첫 번째 기둥코랑 짧은뜨기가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우리 첫 번째 짧은뜨기에 표시해 줄게요. 그 다음에 다 이제 앞으로 다 이 사슬 산에 떠주실 거예요. 자, 첫 번째 무늬 시작은 우리 짧은뜨기 들어간 코에 바늘을 넣고 실만 갖고 나온 다음에 옆에도 들어가서 바늘을 갖고 실만 갖고 나오세요. 그 옆에도 들어가서 실만 갖고 나오세요. 그래서 바늘에 고리가 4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싹 다 통과 한 다음에 요 코가 너무 작으면 그 다음 단에서 바늘 넣기가 어려우니까 살짝 크게 만들어 주시고 감아서 통과해서 사슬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다음 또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사슬 산에 한 번 더 들어가서 실만 갖고 나오고, 그 다음 또 한 번 들어가서 실만 갖고 나오고, 그 다음 들어가서 실만 갖고 나오세요. 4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쭈루루룩 통과. 너무 짝짝 잡아 당겨서 뜨지 마시고 이 굵기 그대로 끌어다가 뜬다는 생각으로 떠주시면 모양도 예쁘고 발매트도 도톰하게 잘 나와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찔러 넣었던 구멍에 한 번 더 넣고 한 번 더, 그 옆에 한 번 더. 4개일 때 감아서 촉촉촉촉촉 하고 사슬 하나. 그러면 이런 모양이 완성됩니다. 이거를 쭉 떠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끝에 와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떠갖고 올게요. 자, 마지막 무늬가 남았어요. 이제 사슬까지 떠주신 다음에 여기 같은 자리에 넣고 옆에 한 번 더 들어가서 넣고 그 다음에 마지막 사슬 산에까지 넣어서 나오고, 그래서 4개 되면 감아서 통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해요. 이번에 끝에서는 사슬 뜨지 않고 이 상태에서 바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십니다. 떠줍니다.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사슬 없이 뜨고 바로 짧은뜨기 뜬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기둥코 사슬 하나, 같은 첫 번째 구멍에 짧은뜨기 떠주시고, 그럼 이제 우리가 요게 첫 번째 코인지 알 수 있겠죠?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단수링 꼭 걸어 두세요. 이렇게 짧은뜨기, 기둥코 사슬 하나에 짧은뜨기 떠주시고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같은 자리에 넣고 나오고, 옆에 들어가서 넣고 나오고, 또 그 옆에 들어가서 보이시죠? 사슬, 이런 사슬들 들어가서 나오고, 이렇게 4개가 되면 감아서 통과, 그리고 사슬 1개, 이렇게 해서 무늬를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나온 자리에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이렇게 쭉 편하게 빼준 다음에 감아서 통과, 사슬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감아서 통과. 그래서 요거를 원하는 단까지 쭉쭉 떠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60에 40이니까 쭉 가면 되죠. 두 번째 단도 어쨌든 이렇게 쭉 가서 제가 마지막 코 뜰 때 다시 올게요. 자, 사슬까지 하고 마지막 무늬 나온 대로 들어가서 빼주시고, 옆에 들어가서 빼주시고, 그 다음 마지막 코, 마지막 사슬 단수링 걸었었죠? 들어가서 빼주시고 감아서 통과. 여기서 사슬을 이제 안 만들고 마지막 코에 한 번 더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만 떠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저는 두 번째 단. 자, 이렇게 쭉쭉쭉 가서 저는 한 40cm 정도 맞춰서 올게요. 마지막 한 단을 더 뜨고 싶었는데 실이 조금 부족해서 완성 더 뜨지는 못하고 풀렀네요. <laughs> 그래서 이번엔 노란색으로 배색을 할 거고, 세로 길이가 아쉽기 때문에 저는 요 노란색으로 테두리를 떠서 이 길이를 더 늘려줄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 짧은뜨기 고리가 두 개 걸려 있을 때 실 색깔을 바꿔서 통과. 아이고, 통과. 이렇게 색깔만 바꾸면 되세요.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기둥코 사슬 하나 뜨고 첫 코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여기 시작하는 부분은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왼쪽으로 쭉 뜰 거고, 이 윗단 그동안 해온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일단 쭉 해서 요 지점까지 떠올게요. 제 마지막 무늬 하나 떠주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한 개, 보셨죠? 무늬하고 짧은뜨기 뜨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짧은뜨기를 한 다음에, 그래서 짧은뜨기 같은 자리에 두 번 뜨고 그 다음에 무늬를 들어갈게요. 여기 그냥 보시면 매 단마다 구멍이 있거든요. 그 구멍 안에 그냥 듬성듬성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또 보시면 같은 자리에 들어가고 그 옆에 구멍 넣으면 한 번 더 바늘 넣으면 그냥 쑥쑥 들어가는 구멍들이 있어요. 여기다가 뜨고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같은 자리 옆에 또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쭉 떠서 요 끝까지 오고 왔을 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요 끝까지 왔어요. 이제 마지막 무늬 하나 더 뜨고 여기 사슬 보이죠? 땀 코에다가 넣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두 개 떠줄 거예요. 아까랑 똑같아요. 그래서 매번 코너에는 무늬 뜨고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무늬 시작하시면 돼요. 돌려서 같은 자리에 넣고 나온 다음에 이번에는 요 사슬 안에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사슬 하나 떠주고 같은 자리에 넣고 옆에 들어가서 넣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넣고 해서 4개가 되면 쭉 빼주고 사슬 뜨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아랫단을 쭉 떠서 여기까지 오면 다시 코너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서 감아서 빼주고 짧은뜨기 2개, 넣은 다음에 다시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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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서 통과. 끝까지 떠갖고 올게요. 그리고 마지막 코너도 이 실들은 마지막 나중에 제가 다 끝나고 정리해 줄 거예요. 무시하고 그냥 뜰게요. 뜨고 저희가 여기 처음에 짧은뜨기 하나만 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무늬 만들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첫 코에 빼뜨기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저는 노란색으로 한 단을 더 뜰 예정입니다. 만약 저처럼 한 단을 더 뜨실 분들은 이어서 하시면 되고, 여기서 끝내실 분들은 빼뜨기 한 다음에 잘라서 실 정리해 주시면 되세요. 자, 노란색으로 한 단을 더 뜨실 분들은 기둥 구사슬 하나 뜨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떠주시고, 그 다음에 무늬 똑같이 들어갈게요. 넣고 넣고 네, 이어서 그래서 쭉 뜬 다음에 이 코너에서는 이렇게 둥글게 넘어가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쭉 떴고 마지막 이 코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무늬 뜨시고 그다음에 짧은뜨기, 원래 여기 한 개 들어가는 건데 늘리기라는 걸 해서 한 자리에 짧은뜨기를 두 개 떠주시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짧은뜨기도 한 코에 두 개 떠서 위치를 여기서 일로 옮겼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무늬 시작하시면 됩니다.
해서 쭉 한 바퀴 돌아 갖고 올게요. 이제 마지막 무늬 뜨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두 개 뜨고 그 옆에 하나 뜨고, 그러면 총 4개가 되죠. 그리고 처음 짧은뜨기 한 데다가 빼뜨기 해서 끝내줄게요. 한 10cm 정도 남기고 자르고 나서 돗바늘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이렇게 빼뜨기 한 자리는 저희가 땀을 한 땀 만들어서 깔끔하게 마무리 해줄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끝났죠. 여기 빼뜨기 한 자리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들어갔다가 실이 나온 땀으로 이 뒤쪽으로 보낼게요. 통과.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이 실은 그냥 이 노란색 땀에 맞춰서 한 번씩 통과 통과 통과해서 숨겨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게 조금 빠질 것 같다, 불안하다 그러면 다시 유턴 해서 한 번 더 당겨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실은 짧게 잘라주시고 나머지 실들도 같은 색깔 있는 쪽에 안으로 숨겨 넣어 주시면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